어, 혹시 뭐 각오 한마디 말씀해 주시고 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장에 구두 착용하고 뛴 나보다 못 뛰는 사람들은 오늘 여기까지.
어, 나도 나도 궁금해. 네. 오! 야, 이거 얼마나 기록을 늘려준 거야, 이거?
그래서
네.
음,
제가 어제 그 풀 영상 보니까 평균적으로 제가 보니까 팔십 센티미터 이상은 늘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여기 있는 제자들이 굉장히 제가 시키는 대로 또 많이 잘 따라줬었어요.
네.
노력도 많았고 노력을 조금 해보고 보통 자기 기록을 재려고 이렇게 욕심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 친구들은 제 이제 스케줄에 따라서 굉장히 잘 플랜에 따라서 이렇게 욕심 안 내고 따라와 줬던 그런 친구들이고,
네. 제가 어, 한 가지만 되게 좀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삼 미터 이상은 탄력이 좌우하는 거 아니냐. 약간 여러분 다 재능, 재능충이지. 이거 뭐 어떻게 삼 미터 뛰냐고. 약간 이거. 야, 이거 되게 좀 할 말 있을 것 같아.
일단 저 같은 경우도 서전트 같은 경우는 칠십이 좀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도 삼 미터 나오고 또 준경쌤 보시면은 아예 다리를 안 쓰고도 제멀 삼 미터 이상을 뛰세요. 그런 거 보면은 이제 탄력은 상관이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어느 정도 연관은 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데 삼 미터를 넘어가는 거는 이제 좀 기술이 좌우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어, 많이 연습하는 게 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정리하자면 여러분, 탄력이 없어도 점프력이 낮아도 제멀 잘 뛸 수 있다라는 거는 여기 여섯 명의 제자들이 이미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어떤 제멀 자세나 기술적인 측면에서 좀 접근을 좀 해보는 게 어, 중요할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잘 뛰기까지 이 기간, 야, 요거 한번, 그래서 저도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각자 좀 빠르게 얼마나 걸렸을까요? 일 개월. 오, 되게 빨리 늘었어요. 네, 어떻게 그런, 어떻게 늘었을까요? 네.
어, 저 처음에는 이백삼십을 뛰다가 이제 앞서 계속 말씀드린 하프 착지, 하프 착지 기록을 늘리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말 하나에 남들보다 정말 두세 배는 더 많이 뛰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기록이 점점 늘고 어느 순간 이제 삼 미터가 나오게 됐던 것 같아요.
삼십부터 삼 미터까지는 어 뭐 기간을 할 수 없는데 저는 한 이 년 이상 걸렸던 것 같아요.
모 학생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대학을 한번 갔었어요.
네.
강원대학교에 이렇게 대학을 갔다가 어 다시 한번 이제 뭐 해보고 싶다 이렇게 이제 돼서 이제 저희 다시 찾아오게 된 건데 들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임보 친구가 제멀을 늘리기 위해서 이 팔뚝 크기만 좀 이렇게 키우고 아까 그래서 이 년 걸린 것 같지 특별하게 뭐 좀 하프 점프 하라고 했는데 맨날 이것만 올리고 해서. 근데 왜 그랬을까? 한번
현역
아, 뭐 이 팔뚝 이거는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게 과도한 웨이트는 체대 입시에 좋지 않습니다. 정말 과도하게 하지 마세요. 저도 이번 시즌 들어와서 웨이트를 아예 전부 끊어버리고 이제 시즌 때는 웨이트를 완전 끊고 준경쌤이 이제 웨이트 그만해라, 너는 이제 몸이 좀 더 가벼워져야 된다 해서 웨이트를 끊고 했기 때문에 삼 미터 십 이렇게 뛸 수 있었고 넘게 뛸 수 있었고, 고삼 때의 최고 기록이 이백팔십오 정도였었어요. 근데 이제 대학 가서 치킨 맨날 먹고 술 먹고 하다가 다시 준비하려고 와서 그때 기간으로 치면 저도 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준경쌤한테 사 개월 정도 수업 들으면 아 이거 삼 미터는 뛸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그건 이제 어,
어떤 그런 좀 믿음? 막 이런 게 좀 있으면서.
저는 이제 조금 더 그런 깨달음들을 줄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을 좀 여러 가지로 제공을 제가 해주고, 그걸 정말 잘 조립한 친구들, 잘 받아들인 친구들은 솔직히 한 달만 해도 그렇게 뭐 이백팔십에서 삼 미터까지 뛴 친구들도 있어요.
네.
한 달 만에. 그런 것들 저는 많이 제공을 해주는데, 이 친구들은 좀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렸던 친구들은 빨, 빠르게 자기 걸로 만든 친구들.
음, 우리 희근이가 저 영상 편집하면서 전력으로 안 뛴 것 같았거든요. 근데 되게 가볍게 뛰었는데 그 영상 잠깐 그 희근이 영상 잠깐 한번 보여주세요. 가볍게 뛰었는데 어, 보세요, 봐요. 그냥 흉 가볍게 뛰었는데 저게 삼 미터 이십오 막 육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보시면 좀 봐봐요. 되게 가볍게 뛰었다 생각했거든요. 저 근데 저게 진짜 전력이에요, 뭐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저도 궁금해요.
이제 골프나 야구나 좀 예를 들면 이제 선수들 멀리 치려면 정말 힘줘서 세게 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리듬감도 중요하고, 네, 언제 타이밍도 중요하고 해서 이거를 좀 만나서 좀 배우는 게 아니, 말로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어가지고. 네.
아, 어, 또 어떤 게 있어요? 깨달음으로 보통 어느 정도의 <laughs> 기록을 기대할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 야, 이런 깨달음의 결과물을 이제 앉아서보단 이제 몸으로, 이제 몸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인보가 아까부터 아, 내가 자기가 왜 여기 꼴찌로 앉아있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무슨 얘기 해보고 싶어요?
지금 제가 볼 때 작년에 지금 뭐 이 친구는 십칠 년도 졸업을 했고, 그다음 여기 희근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현역 준비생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는 기록이 뭐 그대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나머지들은 졸업한 지 지금 사 개월 지났거든요.
네, 음, 네, 네네,
사 개월 동안 제가 알기로는 맨날 술 먹고 <laughs> 피씨방 가고 약간 과도한 웨이트에다가 이렇게 약간 제가 볼 때 좀 기록이 심, 심히 걱정이 돼요 지금.
네, 네.
어, 지금 다들 분주하게 지금 약간 화면 좀 화면, 화면 바꿔보세요. 지금 막 보시면 제멀 영상을 이제 시연을 보여줄 텐데요.
오 분 동안
<laughs> 준경쌤 한번 좀 기록 한번 제멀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가볍게 저는 한 이백팔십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네, 가볍게 한번. 네, 네. 이백팔십만 뗀다 놓고, 네. 어, 혹시 뭐 각오 한마디 말씀해 주시고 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장에 구두 착용하고 뛴 나보다 못 뛰는 사람들은 오늘 여기까지.
두구두구두구. 어, 나도, 나도 궁금해. 오, 오!
어, 미끄럽네.
괜찮아요?
파울이요, 파울.
야, 지금 잠깐만.
뒤에 한 번 더.
삼 미터 십 뛰었어. 이번 타자는 황희근. 이제 황희근. 자, 여기가 일 미터, 여기가 이 미터, 여기 삼 미터. 그러니까 리스펙 로고를 넘어가면 삼 미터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도 뛰기 전에 어, 한번 각오 한번 좀 이렇게 어떤 감사의 말씀도 있다면, 내가 이렇게 제멀 뛰기 위해서 준경쌤한테 정말 감사의 말씀 혹시 있으면, 네.
이제 좋은 스승 아래 좋은 제자가 있다고 어, 오늘 가볍게 한번 뛰겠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지금 여기 딱 됐죠?
<laughs>
십구, 삼백십구.
어, 나 이십 넘은 것 같았는데?
한 발은 이, 이십.
잠깐만.
몸 풀고 계세요.
이, 임보 학생 일로 와봐. 임보 학생 일로 와봐. 네. 삼백십구. 이거 껌이잖아요. 그죠?
삼백십구 뭐 라떼는 뭐 다 뛰고 그랬어요. 근데, 근데 아 제가 원래 몸을 원래 한 시간 정도 풀어야.
기록 뒤에 이제 안 보이는 노력은 다 이제 진짜라는 거, 그리고 노력은 배신하지 않다는 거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다는 거.
어?
어? 어.
어? <laughs>
자, 뒤, 뒤에 기록으로 잴게요.
지금,
삼 미터예요, 삼 미터.
지금 삼 미터 십이가 나왔다가, 야, 이거 삼 미터야.
뒷발.
저는 진짜 삼 년 동안 안 해가지고 지금 그냥 준경쌤한테 배운 기술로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야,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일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삼 년 동안 놀았는데 기술로만 뛰겠다.
오! 어!
와!
아!
지금 또, 자, 뒤로 발을 해서 이백구십구 뛰었어요. 이백구십구.
우와!
어, 준경쌤한테 그동안 정말 좋은 기술들 많이 배웠는데 죄송합니다. 오늘 삼 미터를 못 뛸 것 같습니다. <laughs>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얼마 나왔어요?
지금 이백구십 뛰었어요. 구십.
이백구십. 야, 그래도 어우, 잘 뛰었, 와, 잘 뛰었어. 네. 와우!
오! 삼 미터 오 센티미터.
삼백오, 삼 미터 오 센티미터. 자, 오늘 어느 정도 지금 기록 예상하십니까, 혹시?
삼백이십 정도.
어,
영상 속에서는 비록 꼴찌였지만 오늘은 일 등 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오! 오!
어! <laughs>
어, 그러면 우리 평균 기록 얼마 나왔어요, 전체? 그래도 삼 미터! 자, 어, 정확하게 이제 삼백이 나와. 이야, 이야. 준경쌤 오늘 방송 어땠어요? 같이 하니까?
네, 오늘 제가 느낀 거는 여러분들 지금 수험생 여러분들, 이제 현역 여러분들 운동 쉬지 마세요.
네.
자, 사 개월 만에 이렇게 됩니다. <laughs>
<laughs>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준경쌤 화이팅! 아, 인사 좀 해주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Can I take you there?